젖병 소독할 때마다 짜증나더라고요. 뜨겁고 애는 빨리 달라고 하는데 또 식혀야 되잖아요. 그리고 또 뜨거울 때는 만지기도 힘들고 그게 좀 번거로워서 매번 할 때마다 귀찮았는데 젖병 세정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, 시중에. 요거는 이제 보시면 무알콜, 무색소, 무효소예요. 아무래도 애기가 입에 들어가는 건데 혹시 건강에 안 좋은 게 들어가 있으면 불안해서 다들 소독을 하는데 소독은 불편하고, 지금 아벤트 코리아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거품 타입으로 나왔어요. 부드러운 거품에서 씻어서 소독을 해주면 되거든요. 젖병 닦고 그 다음에 애들 완구나 물병, 물컵 같은 것도 씻어주면 되고요. 진짜 이런 게 더 빨리 나왔으면은 엄마들 애들 젖병 세정할 때 소독기라고 하나? 그런 거 살 필요 없는데 한 덩치하고 불편하고 또 애들 끝나면 애들 그때 아니면 또 젖병을 쓸 데가 없잖아요. 정말 가격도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.